안녕하세요. 말타는 슈퍼모델 지승현입니다. 오늘은 용인씨씨승마클럽 유소년 선수단을 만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동초등학교 오 학년 일 반 김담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승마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죠?
어, 초등학교 학생 승마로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
본인이 하겠다고 했나요? 아니면 어머니가 하라고 하셨나요?
제가 하겠다고 했어요.
어, 정말요?
네.
와, 본인이 어떻게 갑자기 승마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옛날부터 말 타는 걸 좋아했어요. 처음에 어린이 대공원인가? 거기 가가지고 승마 체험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한번 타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뭐 에*랜드, 어린이 대공원, 막 레저파크나 그런 데 막 다 찾아다니면서 거기 놀러 가서 말만 탔어요.
음, 음. 처음에 선수가 되고 싶다고 했을 때 어머님이 흔쾌히 허락을 하셨나요?
아니요. 아빠도 비찬성했어요. 우리 가족은 아빠 빼고 다 저 말 타는 거 싫어해요.
지금은 말 타게 되니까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 그 완전 토요일, 일요일에는 집에 박혀가지고 집에서만 노는 완전 집순이었는데 승마 말 타게 된 이후로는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에 시간을 그 알차게 쓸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어, 말을 타고 나면 운동도 되고 아주 뿌듯한 기분이 들죠?
네, 그리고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되게 싸우지 않고 사이 좋은 친구들?
음, 음.
그런 친구들을 만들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단지 애들이랑 싸워도 막 별로 속상해하거나 그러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요. 아까 어떤 오빠도 말을 타면서 성격이 좋아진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친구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냥 원래 성격 그대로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말들하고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엄청 좋아요.
그렇죠? 음, 귀엽죠?
네, 완전 귀여워요.
음, 앞으로 승마를 하면서 꿈이 있나요?
네, 승마 리포터, 승마 해설 경기 맡는 사람 하고 싶어요.
어, 아, 너무 멋진 꿈을 가지고 있네요. 멋있어요. 응원할게요.
네, 용인씨씨승마클럽 파이팅!
용인 씨씨 승마클럽 화이팅!
승마 관련 영상은 홀스허브 채널을 구독하시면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